계양구는 지난 이십 일 계양구청 육 층 평생학습관에서 이천십팔 년 계양구 올해의 책 성인 청소년 분야 선정도서 편의점 가는 기분의 박영란 작가를 모시고 올해의 책 작가와의 만남 행사를 개최했습니다.
저희 그
계양구는 이천십팔 년 올해의 책으로 성인 청소년 분야 편의점 가는 기분과 아동 분야 악당이 사는 집을 선정하여 다양한 독서 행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
감사를 드립니다. 경주에 사신대요. 인천에서 이십 년 넘게 들었지만 사실은 인천이 그런 곳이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항상 있는데
이번 올해의 책 작가와의 만남에서는 식전 행사로 편의점 가는 기분의 내용 중 일부를 음악이 있는 모노드라마로 공연을 펼쳐 강연 분위기를 한층 끌어올렸습니다.
배웁니다.
이어서 계양구 책마을도서관 김숙 관장의 진행으로 박영란 작가로부터 편의점 가는 기분을 집필한 작가의 의도와 책 속에 숨겨져 있는 내용을 화기애애한 가운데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.
제가 잘못 말하면 혹시 인천 서구에 사시는 분들이 근처에 그 신도시들이 막 생기기 시작했습니다. 어떤 눈에 보이지 않는 또, 또 뭐 안녕하세요 편의점 뭐 이런 제 네.
이번 편의점 가는 기분의 박영란 작가에 이어 구월에는 악당이 사는 집의 이꽃님 작가와의 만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
어, 소설.